관계의 거울. 사람은 통이 둘 달린 물지개를 진 것처럼 잘한 것은 앞에서 분명히 보이지만 잘못한 것은 뒤에 달린 터라 쉽게 알아차릴 수 없다. 자신이 행한 모두를 한꺼번에 살필 수 있는 것은 상대가 나를 대하는 태도에서 발견할 수 있다. 상대방이 원하는 것을 전부 해줄 수는 없지만 최소한 알려고 노력하는 자세는 상대의 마음을 열어놓는다. 상대의 입장에서 이해하며 대할 때 원만한 인간관계는 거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곧 나를 위한 일에 다름 아니다. 이러한 마음가짐은 사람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돌보는 주변의 모든 사물에게까지 전해져야 한다. 하찮은 물건이라도 많은 사람들의 노고가 배어 있다. 비 온 뒤에 자동차가 더러워지는 것은 차가 젖어 있기 때문에 먼지와 오물이 달라붙은 것이지 세상이 먼지투성이라서 그런 것은 아니다. 자신이 흙먼지가 달라붙지 않을 정도로 당당하며 그 어떤 것도 지배할 생각을 갖고 있지 않다면 세상도 자신을 억압하려고 하지 않는다. 세상이 어떻게 다가오는가는 세상을 어떻게 맞이하는가에 달려있다. 세상을 바라보는 각도에 따라 우리를 맞이하는 세상의 태도가 변한다는 것은 세상과 우리는 동떨어진 무엇이 아니기 때문이다. 세상 전체의 모습이 내 마음속에 깃들어 있다. 친구나 가족 간의 관계뿐 아니라 성장한 환경이 전부 숨어 있다. 우리가 설정한 이미지를 통해 모든 관계를 이루고 있기에 친구를 만나도 실제로는 자신이 설정한 이미지를 만나는 것이다. 자신의 성격을 관찰하면 부모 간의 신뢰의 척도도 알 수 있듯이 마음 깊은 곳에는 이런 모습의 나란 상이 숨었기에 항상 변화를 바라는 갈증에 목말라 있다. 모든 존재는 관계를 통하여 세상의 일원이 되었다. 관계의 거울로 자신을 비추기 시작했을 때 사람들이 나를 대하는 태도에서 자신이 행한 바를 본다면 삶은 전혀 다른 차원으로 탈바꿈되는 것이다. 그때 비로소 모든 것에서 배우기 시작한다. 자신이 접하는 세상은 실체를 따르는 그림자처럼 지금껏 행해온 바를 대변하고 있다.
관계의 거울을 살피려 하지 않고 눈앞에 드러난 모습만으로 분노와 원망을 일으킨다면 자신의 그림자에게 칼을 휘둘러 분노하려는 무모함이다. 그럴수록 그림자는 여전히 자신을 따라 붙을 것이고 승산 없는 싸움에 분노의 불길만 타오를 뿐이다. 오물을 타인에게 던지려면 자신이 먼저 오물을 들어야 한다. 마음의 부정적인 성향은 타인에게 해를 끼치기 전에 자신의 내면을 먼저 황폐한 땅으로 변질시킨다. 부정적인 성향이 강한 것은 집착이 많기 때문이다. 허공에 떠있는 달도 언젠간 부서져 허공으로 돌아갈 것이다. 우리 역시도 허공으로 돌아가서 모두 만난다. 존재하는 모든 것은 허공의 산물임에도 집착이란 그와 같은 사실을 알지 못하여 자신과 세상을 진실함으로 착각하기에 나타난 것이다. 지혜란 이 세상에 존재하는 그 어떤 것도 실체가 있음을 인정하지 않는 것에서부터 시작된다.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개체를 지니지 못한 것은 인연이 닿으면 소멸되는 공통적인 성질을 지니고 있다. 그들이 어떤 가치를 지니고 있다 해도 존재계가 필요로 하기에 모습을 드러낸 것이므로 중요하고 중요치 않은 것이 없다. 또한 중요하면 모두가 중요한 것이다. 일체를 통으로 보게 되면 선택한다는 것이 큰 의미를 지니지 못한다. 선택한다는 것은 갈등을 일으키는 원인으로 작용한다. 선택 없음을 통해 살게 되면 바다가 쓰레기를 한쪽으로 밀어내듯 자신에게 주어지는 결말이란 나름대로의 이유가 있음을 발견하게 된다. 자신의 이득에만 매달려 관계의 거울을 등한시한다면 자신을 고립시키는 어리석음을 행하는 것이다. 세상은 내 말과 생각과 행동을 따라 그대로 펼쳐놓는다. 세상을 읽는다는 말은 상대방이 내게 대함을 통해서 내가 세상을 대하는 태도를 감잡을 수 있다. 관계의 거울을 살핀다는 것은 세상을 읽고 있다는 의미이다. 타인을 지배하려는 생각을 지녔다면 타인도 역시 지배하려는 자신을 먼저 지배할 것이다. 지배하려는 생각을 나보다 남이 먼저 알아차린다. 그림자와 자신이 동떨어진 것이 아니라는 이해가 관계의 거울을 통해 바라보는 안목을 지니게 한다.
이것이 있음으로 해서 저것이 있고 저것이 있기에 이것이 있음을 세상은 보여주고 있다. 우리는 삶으로부터 구걸하기 위한 존재가 아니다. 배움의 끝을 추구하는 일 없이 손쉽게 결론 내리는 일 없이 내딛는 한 걸음이 수단인 동시에 목표가 되어야 한다. 지금 이 순간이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목적인 까닭이다. 내딛는 한 걸음이 산을 오르기 위한 수단이면서 동시에 존재하는 목적이 되었을 때 추구하는 바가 따로 없을 것이다. 지금 이 순간에 최선을 다하는 사람은 세상에 존재하는 그 어떤 것에도 매달리지 않는다. 누군가를 따라 잡을 필요도 없고 자신을 밟고 일어서려는 사람을 증오하지도 않는다. 할 수만 있다면 남을 일으켜 세우기 위한 발판으로 기꺼이 자신을 내려놓는다. 삶은 끝없는 흐름에 연속된 과정이다. 끝없이 흘러가는 세상의 흐름에 몸을 던진다면 저항과 마찰은 어디에도 없으며 집착도 사라질 것이다. 집착이란 삶의 본성인 흐름을 저항하려는 데서 비롯된다. 매 순간을 목표로 삼는 사람은 순간순간 흔적을 남기지 않기에 추구하고자 하는 마음의 억압에서 자유롭다. 그는 흰 구름처럼 목표 없음의 목표를 따라 걷는다. 우리에게는 완전함도 없으며 결론지어짐도 없다. 삶은 과정의 진행만이 존재하는 관계 맺어짐 뿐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이것과 저것을 따로 떼어놓고 구분짓기에 내 행동을 따라 움직이는 상대방이란 너는 또 다른 나의 모습임을 깨닫지 못한다. 내 말과 생각과 행동을 따라 거울에 비친 영상처럼 상대방도 똑같이 나를 대하며 움직인다는 평범한 사실이 우리를 고통이 극복된 평안의 길로 인도할 것이다. 이것을 통해 저것을 알아차리지 못하고 저것을 통해 이것을 알 수 없는 우리는 그토록 많은 절망과 아쉬움을 가슴에 묻어놓고 살아가는 것이리라. 동일화 현상. 우리는 혼란과 갈등에서 벗어나 자유롭기를 바란다. 혼란과 갈등을 일으키는 원인은 현재의 나로부터 이런 모습의 나 사이의 괴리감 때문에 발생한다.
혼란과 갈등은 욕망이 있기에 일어나는 현상이다. 욕망이 없다면 혼란과 갈등은 존재하지 않을 것이다. 욕망이 문제를 일으켜도 욕망에서 자유롭기란 쉽지 않다. 육신은 욕망의 결과이며 욕망으로 삶을 이끌어가기 때문이다. 욕망이란 살아감에 없어서는 안 될 도구이면서도 욕망의 불길이 타오르면 쉽게 꺼지질 않으므로 그로 인한 폐단은 삶을 무참히 짓밟을 정도로 엄청나다. 욕망을 제어하기 위해 사회는 법으로서 다스리지만 자신을 혼란과 갈등으로 몰아넣는다면 삶 전체가 위협받게 된다. 욕망이란 보고 들으면서 과거의 이미지와 좋고 나쁨을 비교하며 취사선택의 의도를 지니면서 자리 잡는다. 혼란과 갈등으로부터 벗어나기를 바란다면 욕망을 일으키는 최초의 근원지인 눈과 귀를 단속해야 한다. 보고 듣는 방법이 잘못되어 과거의 이미지를 끌어들였기에 욕망이 나타나면서 혼란과 갈등으로 고통을 당한다. 과거의 이미지를 끌어들이지 않고 보고 들을 수 있다면 욕망으로 인한 혼란과 갈등을 겪지 않을 수 있다. 공포 영화를 본다면 겁에 질리고 두려움을 느낀다. 괴물이 자신을 해치지 못한다는 사실을 알아도 소용없다. 필름에 불과한 그림자를 보면서 두려움을 느끼는 것은 영화 속의 배우와 자신을 동일화시켰기 때문이다. 우리는 어느 틈에 배우가 되어 영화 속으로 들어간 것이다. 이제부터는 더 이상 안전할 수 있는 관객의 입장이 아니므로 공포감을 일으킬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된 것이다. 이와 같은 동일화 현상 때문에 영화 속의 주인공처럼 혼란과 갈등을 일으키는 욕망이 자리 잡게 된다. 비단 영화뿐 아니라 현실에서도 이런 모습의 나를 설정하고 동일시를 행하고 있다. 그와 같은 이미지가 보고 듣는 것에 달라붙어 항상 어딘가로 달려야 할 목적지를 손에 쥐고 있다. 이처럼 설정된 이미지와 동일화시키도록 틀 잡힌 마음으로 보고 듣는 탓에 항상 자신의 입장에서 판단 내리게 된다. 마음은 보고 듣는 것들의 동일화를 통해서 도달해야 한다는 목적 의식을 지니고 의도를 일으킨다.
의도한 바를 이루지 못하면 억눌려지고 성취감을 이루기 위해 높은 산을 오르는 듯한 강박관념으로 자신을 얽매고 있다. 마음에서 동일화 현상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려면 과거의 이미지를 끌어들이는 주체를 알아야 한다. 마음은 언어적 관념으로 이루어진 허상인 까닭에 과거의 기억을 통해 이미지를 만들어낸 것이다. 내면을 흘러다니는 언어의 찌꺼기들이 마음을 살아 움직이는 실체로서 착각하도록 미혹을 일으킨다. 언어에 붙잡히지 않으려면 언어에 물들지 않는 마음을 발견해야 하며 그것에 의지해야 한다. 언어에 물들지 않는 마음이란 보고 듣는 성품이다. 소리 듣는 성품은 소리가 있건 없건 항상 듣고 있다. 마음을 지켜보는 성품도 항상 깨어있지만 마음에는 언어가 흘러다니므로 자신도 모르게 언어에 빠질 수 있다. 그러나 보고 듣는 성품에는 언어가 흘러다니지 않는다. 있는 그대로를 보고 듣는 일이란 객관적인 상태의 안목을 지니게 한다. 보는 것이 아니라 보여지는 것이며 듣는 것이 아니라 들려오는 것이다. 이처럼 능동적 상태에서 수동적 상태로 전환되면 마음이 바깥 대상을 향해 흘러나가지 않을 수 있다. 삶 역시도 스쳐가는 것이기 때문이다. 마음은 항상 동일화를 통해서 자신을 얽매고 있다는 사실을 일깨우면서 보고 듣는 것에 대하여 소유욕이 일어나지 않도록 차단되어야 한다. 동일화란 보고 듣고 맛보는 모든 감각들을 통해 대상물을 자신과 일치시키려는 소유욕으로 변질시킨다. 과거의 기억을 통해 결론 내려진 잣대로서 보고 듣는다면 객관적인 시야를 지니기란 불가능하다. 자신의 입장에서 보고 듣는 일이 많아질수록 하고자 하는 바로 인한 갈등의 골은 더욱 깊어진다. 사고의 혁명. 마음이란 언어 그 자체이다. 명상의 고요한 상태에 들어있을 때 언어가 나타나면 계속적으로 다른 것을 불러오면서 명상의 상태는 쉽게 무너지는 것을 알 수 있다. 언어를 떠올리지 않고 영상만을 떠올린다면 명상의 상태를 소란스럽게 할 수 없지만 고요한 상태를 흔들어 놓을 수 있는 건 마음의 언어가 따라 붙었을 때이다.
다시 말하면 마음의 언어가 달라붙지 않고 영상만으로 존재할 때는 그다지 요동치지 않는다. 알아듣지 못하는 외국 영화를 통해서는 줄거리를 감잡지 못하기에 희로애락에 빠지지 않음과 같다. 번뇌 망상의 재료가 언어이다. 나무를 크다고 했을 때 얼마큼 큰지를 알 수 없다. 언어에는 보다라는 수식이 붙어야 의미를 알게 된다. 언어는 반대적 개념을 지닌 것으로 이루어진 상대적인 세계의 대표적 산물이다. 상대적 관념이란 반대편을 향해 달리려는 두 마리의 말을 붙들고 길을 걷는 사람처럼 벅차다. 조금만 신경을 쓰지 못하면 여기저기서 부닥치고 충돌하는 소리가 들려온다. 하고 싶은 일보다는 하고 싶지 않은 일들이 산적해 있고 마음에 맞는 일들은 오기가 무섭게 사라진다. 인간 모두의 공통된 소망은 고통 없는 행복을 바란다는 점이다. 그런데 고통 없는 행복이란 실제로 성취할 수 없다. 왜냐하면 고통을 극복해야 행복이 나타나는 까닭이다. 우리가 원하는 행복이란 반쪽짜리 행복에 불과하다. 고통 없는 행복이란 상대적 관념을 넘어섰을 때 비로소 등장한다. 절대적 실존을 깨달아야 본성의 마음이 주인이 된다. 우리가 본래부터 그와 같은 존재임에도 마음에 의해 끌려다니는 노예 신세로 전락한 것은 마음을 자기 마음대로 움직이고 싶어 하는 그 마음을 내 마음이라고 여긴 까닭이다. 이 말을 살펴보면 이상한 점을 발견할 수 있다. 마음을 자기 마음대로 움직이기를 바라는 그 마음은 도대체 어떤 마음인가 하는 점이다. 여태껏 어떤 마음을 사용하였으며 그 마음과 마음대로 움직이려는 마음은 서로 다른 마음인가? 그렇다면 우리는 몇 개의 마음을 지니고 살아가는가? 여기저기로 퍼져 있는 마음 중에서 어떤 마음을 내 마음으로 삼아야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지를 발견하는 것이 무엇보다 시급한 일이다. 자기 마음대로 움직이려는 그 마음이 칼자루를 쥐었다면 애당초 자기 마음대로 움직이려고 하지 않았을 것이다. 칼자루를 쥔 마음이 결국 승리할 것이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자기 마음대로 움직여주지 않는 그 마음이 칼자루를 쥐고 있다는 의미이다.
자기 마음대로 움직이지 않는 그 마음과 싸워본들 칼자루를 쥔 마음 앞에 무릎을 꿇게 되므로 직접 마음과 대항하여 싸운다면 질 수밖에 없다. 이것이 우리가 처한 현실이다. 자신의 마음이 정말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다면 그보다 큰 영광은 없을 정도로 자신의 마음이면서도 내 마음이 아닌 것을 지니고 살아간다. 마음과 싸운다고 이기지도 못하는 탓으로 무명의 존재라고 부르는지도 모른다. 무명의 존재란 틀 잡을 수 없는 것을 틀 잡으려 하며 이길 수 없는 것을 이기려 하기 때문이다. 칼자루를 쥔 마음은 의도를 지닌 마음이 아니다. 의도를 지니지 않았다는 것은 항복을 받아낼 수도 없다. 거울에 비친 영상처럼 존재하기 때문이다. 반면에 칼자루를 쥐지 못한 마음은 마음을 내 마음대로 움직이려는 의도를 지니고 있다. 의도를 지녔다는 것은 변해갈 수 있으며 변한다는 것은 물드는 속성이며 생멸 변화를 일으킨다. 반면에 의도를 지니지 않은 마음은 한결같기에 의도를 지닌 일상적인 마음이 구름의 형태로 존재한다면 물드는 일 없이 한결같은 마음은 허공과 같은 상태이다. 마음을 마음대로 움직이고 싶어 하는 그 마음은 쫓으려는 의도를 지녔으므로 관리하려는 사고자이다. 쫓김을 당하는 마음은 의도를 지니지 않았기에 생각이다. 보이고 들리는 생각이란 틀 잡힐 수 없는 속성인데도 자신의 의도된 바로 몰고 가려는 사고자가 그와 같은 생각의 속성을 알지 못한 탓으로 문제를 일으킨 것이다. 마음이 혼란에 물드는 것은 생각과 사고자가 서로 쫓고 쫓기는 관계에 있으므로 어수선하다. 마음의 작용을 통해 인간의 권리를 누리며 살아가지만 그로 인한 폐단도 만만치가 않다. 욕망과 분노를 일으키면서 삶을 통째로 고통의 늪 속으로 밀어넣기 때문이다. 마음의 실체를 찾아도 발견할 수 없는 것은 조건 반사의 작용으로 생겨나는 까닭이다. 개에게 음식을 주기 전에 종을 친다면 개는 종소리를 들으면서 음식을 떠올리며 침이 고인다. 이와 같은 작용이 마음이기에 종소리를 들으면서 음식을 먹고 싶다는 의도를 일으킨다. 종소리와 음식과는 연관이 없어도 조건 반사를 일으킨 탓으로 연결되어 있다.
종소리가 울리면서 음식이 나타남을 기억하는 것은 눈과 귀가 일으킨 훈습작용이다. 마음이 존재하기 때문에 훈습작용이 생겨난 것이 아니라 보고 듣는 것이 반복되어 훈습되는 작용 때문에 마음이 기쁨과 슬픔에 물든다고 생각하는 것이다. 물드는 바가 있으므로 마음을 실체로서 인정하게 되면 훈습되어 나타난 작용을 마음으로 여기는 착각에서 벗어나지 못하기에 슬픔을 멀리하고 기쁨을 취하려는 희로애락에 사로잡힌 것이다. 마음을 생겨나게 하는 눈과 귀를 다스림에 소홀하게 되면서 내면을 물들이는 마음으로부터 자유롭기 위해 마음과 투쟁하여 정복하려는 것은 실체가 없는 그림자를 베려는 것처럼 허망한 노릇이 아닐 수 없다. 그렇기에 훈습되어 물드는 바가 없는 본성의 마음을 내 마음으로 삼는 것부터 허망한 마음의 작용으로부터 벗어나는 것이며 그것을 일컬어 마음을 정복한 것이라고 말한다. 마음의 부정적인 성향에서 벗어나려면 조건 반사로 훈습되어 있음을 발견해야 한다. 마음을 다스리려면 특정한 부분에 대하여 조건 반사적으로 틀 잡힌 사고자를 발견해야 한다. 사고자를 알아차릴 정도로 지켜봄이 깊어지면 종소리가 들려오면 음식을 떠올리는 것과 같이 사고자가 의도를 지니도록 하는 감각기관의 최초 근원지를 거슬러 단속할 수 있다. 조건 반사로 훈습된 연관작용이 떠오르는 것을 낱낱이 지켜보면 틀 잡힌 사고자는 점점 왜소해진다. 마음이 있어서 마음으로부터 벗어나는 것이 아니다. 눈과 귀가 받아들인 사물들이 서로 연관지어 나타난 그림자로 인하여 의도를 일으키는 작용을 마음이라 알고 있었음을 이해하게 된다. 이와 같이 마음 없음을 통해 마음을 문제 삼으려는 사고자를 행하지 않으며 삶의 인도를 받는 무위로서 마음의 다스림을 실천하게 된다. 상황에 대응하면서 의도를 일으키는 것도 어쩔 수 없이 하거늘 하물며 상황 없는 의도는 일으키지 않음을 사고의 혁명이라 부른다. 궁극의.